그랬는데 오늘 또 목사님하고 이거 하면서 어 시편 일 편을 이렇게 자세하게, 그리고 예전에 그냥 제가 읽었을 때 그 알고 있는 거랑은 너무나 다르다는 거.
예.
너무나 다르다는 걸 알겠고 완전 이제 진짜 구체적으로 어 저는 오늘 말씀 이거 보면서 어 예전에 읽을 때는 복 있는 사람, 아, 나 복 있는 사람이 되려고 막 악인들의 꾀를 쫓아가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으면 되겠는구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그게 아니고 악인에게 죄인에게 오만한 자리가 다 내 자아, 내 자아의 그 생각과 지혜와 방법인 거잖아요.
음. 음.
나 그 문제가 내 자아가 문제였는데 아 그런 길에 그냥 내가 가지 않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예.
근데 어 지금은 이 부분이 자아의 그 내 방법, 내 생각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알겠고, 저는 특히 더 완전 이제 와닿는 부분이 나무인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냥, 그냥 문자로만 알고 있었어요.
예.
근데 어? 내가 하나님한테 완전 이렇게 심겨진 나무라고? 완전 다른 거예요.
예.
걔, 와, 나, 나라는 존재가 그냥 하나님 앞에 심겨진 나무고, 그다음에 악인은 막 바람에 날아다니는 쭉정이 겁, 겁질인 거예요.
예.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존재 자체가.
예.
그게 너무 새롭게 와닿더라고요, 저는.
예.
그래가지고 예, 그러면서 아까 말씀이 정말 기준이라는 거, 우리 삶 속에서 정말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니까, 기준이 되니까 그 말씀은 정말 내가 너무나 기뻐하고 묵상하면 그냥 복 있는 사람이잖아요, 내 자체가.
음. 예.
그 색깔이 그 심겨졌다는 게 저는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 나무랑 그 바람에 날아다니는 그 겨랑 비교가 너무 안 돼.
음.
딱 그냥, 그냥 비교가 그냥 저절로 돼.
예.
그냥 저절로. 그냥 존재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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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이, 아, 삼 절 시냇가에 그 심은 나무라는 그 예전에 알고 있던 그거랑은 너무나 다른 그 이미지가 딱 이렇게 심겨져서 나라는 존재가 정말 특별한 존재고 완전 대단한 존재라는 거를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 음. 음.
네.
아멘. 예.
아, 네.
예. 그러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여호와의 지혜를 즐거워하여 그 지혜를 주야로 묵상하니까 악인의 꾀를 좇지 않게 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앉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일 절이 되려면은 이 절이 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이 절밖에 안 하잖아요. 이 절.
음.
이 절 하니까 일 절이 저절로 없어지는 거죠.
네.
또 이 절을, 이 절을 하니까 삼 절이 저절로 과실을 맺 잎사귀 마르고 행사가 형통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아, 여기 이 절이 핵심이다. 이 절이 핵심이다. 아, 이 절이 일 절을 만들어내고 삼 절을 만들어내죠.
음.
예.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절 어떻게 하느냐. 이 절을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복 있는 사람은, 자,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음. 음.
그러니까 이미 복을 행복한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어, 이게, 이게 자체가 복인 거죠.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체가 최, 최고의 복이고 유일한 복이다. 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이게 복으로 안 보였다. 지금까지. 이게 복으로 안 보이는 거죠. 이게 최고의 복으로 보이는 사람이 진짜 이 복이고 시편 백오십 편 전체가 다 알아지는 거죠. 다 알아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막 여러 가지 문제들이 원하지 않는 문제와 상황을 만나잖아요.
예.
그럴 때 솔직히 일 시편 일 편 아니 일 편 일 절처럼 악인의 궤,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 그 방법을 내내 써 가지고 그동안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게 살아왔던 거예요.
음. 예.
근데 알고 봤더니 어떤 문제와 상황 뭐 환경이 주어져도 문제 해답은 이 절, 이 절.
예.
말씀을 정말 기뻐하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거기에 답이 다 나와 있다는 거라는 게 예 확신이 확실히 드네요. 그러면 그냥 그런 상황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게 결국은 삼 절에 가시를 맺게 되고 시 이제 시대의 시절을 따라서 맺게 되고 잎사귀 마르지 않고 결국 모든 일이 다 형통한다는 그런 삶의 결론이 나오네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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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그렇죠.
예.
이번에 그, 이번에 그 춘천에, 어, 자매님이 저한테 간증을 하셨는데 전화해가지고 남편이 진짜 갈라서자고 했는 거예요.
음.
어, 근데 그 아내가 너무 슬프더래. 너무 슬펐는데, 근데 말씀을, 말씀이 딱 생각나더래요. 응? 응. 그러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을 힘써 지키라. 응. 그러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응. 둘이 한 몸이니, 둘이 한 몸이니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음.
그래서 어, 그게 말씀이잖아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뭐죠? 부부가 둘이 이미 한 몸이다.
음.
이미 하나다. 와, 저 사람이 아무리 저렇게 해도 우리는 하나구나. 이 하나가 이게 진리고, 이게 내가 이 시내가 말씀에 딱 심겨졌단 말입니다. 아, 내가 우리가 겉으로 싸우고 문제가 아무리 많아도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네, 하나네.
음.
이게 딱 믿어졌다 이 말.
음.
그러고 나니까 아니 뭐 헤어지자 말자 뭐 했던 이야기가 하나도 안 중요한 거라. 왜? 말씀에 심겨졌다 이 말. 말씀이. 말씀이 진짜고 내가 지금 들었던 말, 내가 느끼는 거, 내가 체험하고 있는 게 다 가짜라 이 말. 가짜.
음.
말씀에 딱 심겨졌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니까요, 그냥 그것만 아멘 했단 말입니다. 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구나.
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면 사람이 나누지 못하는구나. 아멘 했다. 그러니까 상황이 백팔십 도 뒤집어져.
음.
그러니까 말씀이 뭐죠? 삼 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
음.
그러니까 왜, 왜 우리가 하는 일이 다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느냐? 말씀이 기준이 아닌 게 기준이 아닌 거야.
음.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말씀이 딱 에덴 동산 중앙에 딱 기준이 돼야 돼요. 기준. 그러면 모든 게 다 바뀌어요. 근데 말씀이 기준이 안 되고 내가 느끼는 거, 내가 생각하는 것이 기준이 되면 죽어요. 이게 악인은, 악인의 길은 망한다는 거예요. 말씀의 길은 형통하지만은 말씀과 다른 길은 망한다. 그러니까 악인은 뭐죠? 말씀과 다르게 산다. 의인은 뭐죠? 말씀으로 산다. 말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딱 알아지면은 내가 거기서 해방돼.
음.
해방.
음.
아, 사람들이 뭐라 그래도, 사람들이 뭐라고 판단해도 상황이 어떻든 이제 나나 내 배우자나 내 자녀나 사단에게 노예된, 사단에게 노예된 옛사람은 이천 년 전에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죠.
음.
이게 말씀이에요. 말씀.
음.
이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죠. 그러면요, 이천 년 전에 사단에게 노예된, 사단에게 끌려다니면서 온갖 악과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이 죽었네가 즐거워 날마다 묵상이 되면 이것이 팩트, 사실로 믿어져요.
음.
그러면 이 말씀과 다른 거 있죠? 사라져요.
음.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말씀 그대로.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온 우주를 창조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 말씀 중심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하는 것을 오늘 시편 일 편이 전체, 시편 전체에서, 성경 전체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 네, 그렇습니다. 또 나눔하시죠.